뭐이? 벌써 한 봉다리야. 타고난 놈입니다. 오늘 산행은 마구잡이 산행입니다. 대고 말고 산행. 2판 4판, 하루에 6판 처음 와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장담 못합니다. 리액션이 강하다 보니까 연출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동물도 못 가는 길에 가서 백능이 다발을 세수대야만 한 걸 봤을 때의 기분은 저절로 그런 이제 감격에 찬 행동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제 cave 톤이라 하잖아요. 그죠? 동굴 톤으로 저와 함께 Let's go. 까치 살모사입니다. 엄청나죠? 지금 저 아래에서 다른 데서 오신 분들 세 분이 능이를 발견해 소리치고 뭐 박수치고 난리 났어요. 그래서 아, 저 밑에 능이가 있구나 이러 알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보세요. 아, 여지없잖아, 여지없잖아. 살모사가 밑에서 지금 능이 발견해서 뭐 소리 지르고 박수치고 막 이래. 그런데 어휴, 나는 이 살모사하고 놀고 있네. 와, 진짜 크네요. 엄청 커요. 움직이지 않잖아, 저거. 알겠어, 간다 뭐. 좋은 거 보여줘. 한 발 늦었습니다. 아, 올라가면서 쭉 일렬로 다 먹버섯인데 느껴가지고 싹 녹아내려. 아, 이거 완전 뭐 한 발이 늦었구나. 오, 드디어 쌩쌩한 놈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동굴톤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이 보세요. 새까맣죠? 싹 다 먹입니다. 먹. 이게 얼마나 좋은 버섯인지 다 아실 겁니다. 오늘의 타깃은 먹입니다. 먹버섯이로구나. 볼까요? 우와, 이 먹버섯은 찢어야 돼. 찢으면 사이에 요 솔리파리가 다 박혀 있어요. 먹버섯 군락지를 와서 드디어 먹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기다려라 먹들아. 자, 뭡니까? 또 먹버섯이죠. 아주 뭐 좋네, 좋아. 쌩쌩합니다. 이 먹버섯은 야채하고 데쳐가지고 초장으로 초무침하면 아주 작살냅니다. 아, 이거는 괜찮아. 이거는 말라가지고 얘는 먹을 수 있어. 썼어 썼어라. 먹버섯이로구나. 아, 오늘은 오도방정을 그만은 멘트를 한다 했죠, 그죠? 먹버섯 삼형제로구나. 아, 여기는 하나. 얘는 생산이 좋아요. 얘는 하루만 딱 늦게 와서 못 먹었다. 야, 크네 커. 먹버섯이로구나. 하루만 지났으면 먹지 못했을. 와, 이거는 뭐 훌륭합니다. 훌륭하죠? 야, 이거 완전 먹버섯 군락지네, 군락지. 산 전체가 먹버섯이야. 아, 산을 그냥 먹으로 그냥 도배를 했어. 먹산이로구나. 아, 오도방정 자제 먹산이로구나. 아, 크다 커. 어우, 큽니다.
아주 좋죠. 이 선생님도, 어이구, 목 선생님. 아유, 얘네들도 뭐 말라가네. 예, 이래서 뒤에 보세요. 아직까지 살아있잖아, 그죠? 예, 겉보기에는 이게 거의 맛이 갔는데 안 그래요. 봐, 뿌리가 실하잖아. 그늘에 있어가 사는데 양지 조금 많이 녹았더라고. 완전히 먹버섯이 밭이에요. 밭인데 한 발 늦었어요. 또 잘 말랐네. 줄 먹버섯을 만났어요. 줄 먹버섯. 그 많은 버섯 다 봐도 이런 줄 먹버섯 보기 힘든데, 이 보여요 지금 이게? 예? 저 앞으로 한번 보이세요? 그죠? 쭉 저 뒤까지 쫙 쫙 쫙 쫙 쫙 쫙 쫙 쫙 쫙. 아, 엄청나, 엄청나. 차분하게 무게감 있게. 먹버섯이로구나. 너무 무거운데? 으사사사사람. 아주 좋아. 이상한데, 이상해. 아, 이상해는 코미디언이지. 이가 상하면 치과를 가야죠, 그죠? 이가 부러져도 치과를 가야 되고. 아, 요새는 임플란트를 하려고 치과를 많이 가더라고. 이 먹버섯은 요 완전 뿌리 있는 쪽 빼고는 요 자루가 다 튼튼해요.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래도 그늘져 가지고 녹아내리지 않아 다행이네. 야, 하루만 지났으면 서리 한 번 해서 게임 끝났다 얘들. 벌써 녹아내리면 냄새가 틀려요. 근데 이 냄새가 아직까지 먹향이 나잖아. 숯향. 제가 먹버섯 하려고 저 먼저 하루 그 누가 뭐 지인이 그 위치를 대충 알려줘서 갔다가 꽝 쳤어요. 못 찾겠더라고요. 아, 역시 뭐든지 자기가 아는 곳에 가야 돼요. 자기가 아는 곳에. 여기는 먹버섯이 그냥 이렇게 먹버섯이 나는 산이 아니라 그냥 밭이야, 밭. 재배하는 같이 그렇게 나요. 먹버섯 재배지. 무거워. 오늘 저 산림청 가서 팔까? 아, 그렇진 않지. 고수는 고수답게 행동해야지. 이게 또, 어후. 에? 올겨울 이것도 게임 끝났다. 능이하고 같이 넣으면 이게 먹인지 능인지 알 수 없어요. 어느 놈이 먹이고 <laughs> 어떤 놈이 능인지 몰라. 또 시커매져가지고. 이 먹버섯이 들어가야지 또, 아, 능이백숙이 또 제대로 또 때깔도 나고, 에? 향도 팍팍 삽니다. 아, 이게 그루터기에 박는 이 버섯들이 참 좋아요. 예. 아휴, 이 먹버섯이 일렬로 그냥, 아휴, 가도 가도 끝이야. 버섯 봉다리가, 아휴, 아휴, 저 보이세요? 예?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아휴, 이거 이쪽으로 가면서 다 있는 거 아니야? 겁나는데 이제는 너무 많을까봐. 아, 이거 어떻게 다 메고 내려가나. 어휴, 얘는 물렀다. 얘는 내비도 얘는 내년에 가. 너는 그대로, 그대로 그냥 잠들어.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뭐 여기 저 하나만 딱 녹아내렸고 나머지 다 쓸만합니다. 길바닥에 나오니까 얘는 뿌리는 들어가 못 들어갔는데, 아유, 그래도 땡땡하네. 얘는 좋아. 네, 얘는 살아있어야지. 그래서 꽉꽉 박아줘. 꽉꽉 꽉꽉 눌러줘. 꽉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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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줘야 돼. 자, 이거 보세요. 그죠?
와, 대형 먹버섯입니다. 어서서 기분이 좋구나. 아, 옛날 먹버섯 따라가서 못 따가지고 얼마나 아주 섭섭했는지 제 자신이 안쓰러웠어. 오늘 딱 이렇게 먹버섯 밭에 오니 기분이 또 쫙 풀어지잖아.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이 있고, 나쁜 날이 있으면 좋은 날이 있고, 인생사 희노애락 연속이지. 쟤는 좀 일찍 녹아내렸어. 넌 잘했어. 너는 그래야지 또 네가 내년에 또 먼저 올라오지. 어우, 이게 뭐야? 벌써 한 봉다리야. 줄 먹버섯을 다 따고 봉지 교체했습니다. 봉지 교체 타임. 봉지 교체. 또 있네, 또 있어. 자, 엄청나네. 먹버섯 아마 이렇게 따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거의 없지. 예. 다 뭐 몇 꼬다리 따고 이러는데, 저처럼 이렇게 지금 밭에 와가지고 이렇게 뭐 수확을 하는 사람은 드물 겁니다. 끝장을 보잖아요. 수확을 하잖아. 아, 이렇게 귀여워. 뽀얗잖아, 그죠? 아, 반가운 먹버섯이 또 여기서 나를 기다리네. 고도를 좀 올려서 먹버섯이 끝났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 또 올라오니 또 있네. 야, 반갑구나. 뭐가 아니지. 동굴턴으로. 반갑구나, 고무야. 아, 또 뭡니까? 또 먹입니다. 또 먹먹해지네. 또 먹이로구나. 하루만 늦었으면 진짜 아이고, 참 억울할 뻔했다. 억울할 뻔했다. 녹은 거 몇 개 많이, 꽤 많이 녹은 거 좀 하나 패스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래 또 내년에 또 그만큼 또 많이 올라오는 거지. 오늘은 먹버섯 산행. 지금 해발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먹버섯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뭐 아직까지는 아주 하루만 더 늦었으면 절반 이상을 그냥 녹여 보낼 뻔한 시기에 와서 몇 개만 방생하고 나머지 다 thank you 했습니다. 자, 올해 가장 제가 하고 싶었던 게 먹버섯이잖아, 그죠? 한번 갔다 실패했고 올해쯤에 한 먹버섯 가볼까 했었어요. 잘 왔어요. 먹버섯 마음 변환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철수! 데치고 나면 엄지와 검지를 해서 이렇게 주물락주물락 문지르면 여기에 있는 이물질 모래하고 다 떨어져요. 이걸 굳이 칼을 대거나 할 필요가 없어. 그 다음에 찢으면 돼요. 쭉쭉 찢어가지고 이렇게 찢어가지고 그냥 넣으면 돼. 찢었을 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솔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솔가지만 이렇게 제거하면 돼. 힘드네.